뭐 예를 들어서 동수가 마케팅 잘해가지고 고객이 2배로 늘었다고 치면 이럴 때 동수한테 고생했으니까 소고기 사 먹으라고 100만 원 주실 건지, 아니면 어차피 마케팅 하기로 한 동수가 마케팅 한 건데 뭘 따로 돈까지 챙겨주냐 라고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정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고운 변호사들 TV의 기업을 담당하고 있는 서진수 변호사입니다. 세 번째로는 손익분배에 관한 사항을 정하셔야 합니다. 동업해서 손해가 발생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누가 어떤 비율로 부담할 것인지, 초기에 자금이 필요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 누구 명의로 대출을 받을 건지, 어떤 비율로 대출금을 책임질 건지와 같은 문제들을 사전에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발생한다고 한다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어떤 비율로 분배할 건지, 특별히 기여한 바가 있는 경우에는 따로 성과급을 지급할 건지, 뭐 예를 들어서 동수가 마케팅 잘해가지고 고객이 2배로 늘었다고 치면 이럴 때 동수한테 고생했으니까 소고기 사 먹으라고 100만 원 주실 건지, 아니면 어차피 마케팅 하기로 한 동수가 마케팅 한 건데 뭘 따로 돈까지 챙겨주냐 라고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성과급을 지급할 수 있다고 정한다면 어떤 경우에 성과급을 지급할 건지, 지급한다고 하면 얼마를 지급할 건지, 그걸 누가 정할 건지와 같은 사항들을 미리 정하시는 거예요. 네 번째로 동업자 중에 1인이 탈퇴할 수 있는지, 탈퇴를 한다면은 어떻게 지분을 정산하여 줄 것인지를 정하셔야 합니다. 3인 이상이 동업을 하는 경우에는 1인이 탈퇴하더라도 동업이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탈퇴에 관한 규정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은데요. 다만 너무 쉽게 아무 때나 탈퇴가 가능하도록 정하면 불안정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 탈퇴가 가능하도록 할 것인지를 미리 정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탈퇴를 한다고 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지분을 어떻게 정산해 줄 건지, 지분은 내부적으로만 양도가 가능하도록 할 건지, 아니면 외부에 있는 제3자에게 지분을 양도하고 탈퇴하는 것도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정해 두셔야 합니다. 보통의 스타트업의 경우 초기에는 친한 사람들끼리 동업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전혀 알지 못하는 제3자가 갑자기 동업자로 들어오는 상황을 꺼리게 됩니다.
어디서 좀 놀았니?
따라서 동업자 중 1인이 탈퇴하더라도 지분을 외부로 양도하지는 못하도록 규정하거나 동업자들의 동의를 받아서 믿을 만한 제3자에게 양도할 수 있도록 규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업계약서 중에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중요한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